지금 로터리가 고장 났는데요. 지금 보면 로터리 기어를 넣고 지금 이거 이걸 놓으면 로터리 날이 돌아가야 되는데 날이 안 돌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로터리 기어는 돌거든요. 로터리 기어는 돌고 로터리 날을 안, 로터리 기어는 도는데 로터리 날은 안 도니까 이 경운기의 동력이 로터리 날로 전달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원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 축에서 연결된 여기 안에 체인이 들었거든요. 이 체인이 벗겨졌거나 끊어졌거나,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날이 안 도는 걸로 보여요. 뚜껑을 열어보면 여기 체인이 보여야 되는데, 이 속에 체인이 보여야 되는데 지금 체인은 안 보이고, 보이, 보이지는 않는데 지금 육안으로 보면 체인은 안 보이고 이 기아만 보여요. 그러니까 체인이 이게 벗겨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 끊어졌는지 벗겨졌는지를 판단해 봐야 되니까 이 커버를 벗겨 가지고 커버를 떼내고 확인을 해 볼게요. 그럼 여기에 이제 기어 오일이 많이 들어 있거든요. 기어 오일을 빼야 되는데 여기다 붙여. 아직 먼지 떨어지니까 받칠 준비가 있어요. 됐어. 위로 팍 나오니까 위로 바짝 올리라고. 어.
어, 기름이 이게 버려야 돼.
그걸 왜 버려? 기어 오일은 원래 그렇다니까. 치워버려. 옆에 나나 일단 다시 보여. 이 기어 오일을 뽑았으면 다시 잠그고요.
이제 옆에 있는, 그렇지? 어, 옆에 있는 이 작은 볼트를 풀게요. 보면 체인이 이렇게 흘러내려서 기어에서 벗겨져 가지고 흘러내려 있습니다. 흘러내려서 엉켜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볼트 이 뭐지 이 고정시키는 이 워셔도 어, 정상이고요. 볼트도 안 풀어졌어요. 볼트도 안 풀어졌고 이것도 정상인데 체인이 이 끊어졌는지 벗겨졌는지 지금 확인을 해 봐야 돼요. 이제 확인을 해 볼게요. 끊어졌네. 이 끊어졌네요. 체인이 깨졌는데, 음, 체인이 깨졌어요. 깨졌으면 이게 어, 보면 커버를 뜯어냈는데요. 음, 개스킷은 양호한 편입니다. 누유는 뭐 누유가 있으면 이쪽에 살짝 있을 수 있는데, 이쪽에 살짝 있을 수 있는데, 이쪽은 어, 저 콜크로, 콜크 본드로 처리하면 되고요. 큰 문제는 없습니다. 가스킷은 괜찮은 것 같고, 아, 이게 경운기 로터리는 어, 팔 마력 외체인이 있고 십 마력 쌍체인이 있는데요. 저는 보시다시피 여기 톱니가 하나밖에 없어서 외체인입니다. 외체인 팔 마력 외체인이니까 제가 인터넷으로 구입했는데, 자, 제가 이걸 구입했거든요. 체인 공업 주식회사 그 팔 마력용, 팔 마력용 라고 적혀 있는데요. 인터넷으로 구입했습니다. 아, 내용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내용물이 있는데 꺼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체인인데 지금 역광이라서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잠금 와셔가 잠겨져 있거든요. 이걸 일단 제쳐야 돼요. 풀려면 제쳐서 풀게요. 망치를 안 가져왔으니까. 지금 이게 이 로터리가 같이 돌아가서, 자, 로터리 기어가 같이 돌아가요. 이게 같이 돌아가서 이게 풀 수가 없겠죠. 이제 로터리 기어를 자리대로 놓고 이 경운기 전진 레버를 놓겠습니다. 전진 레버를 놔둔 상태에서 돌리면 안 돌아가죠. 안 돌아가죠. 이 상태로 이제 풀겠습니다. 로터리를 풀고요. 이 락와셔하고 속와셔 이걸 순서를 잘 외워두시고, 일반 와셔가 안쪽에 들어가 있고 락와셔가 밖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그대로 다시 해서 옆에 두겠습니다. 밑에 기어도 위에 기어와 똑같은 방식으로 풀겠습니다. 키가 뒤에는 날을 내려서 날이 부딪혀서 안 돌아가게 하고 풀게요. 됐어. 밑에 기어 이거 어, 구멍이 홈이 있는 바깥쪽으로 와야 여기 이제 락와셔가 잠금와셔가 여기 들어갈 거거든요. 잠금와셔 핀이 하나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밑쪽은 이게 체인이 그냥 안 들어가니까요. 밑쪽을 풀어서 위쪽은 그냥 둬도 되는데 위쪽 기어는 그냥 둬도 되는데 밑쪽 기어는 풀어 가지고 체인 내려 주시고요. 최대한으로 이게 너무 딱 맞거든요. 체인이. 볼트 잠금 잠그게 되어 있는 이 와셔가 마지막에 볼트하고 머리가 되게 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라키가 여기 딱 구멍에 들어가고요. 요 구멍에 들어가고, 그래 볼트를 일단 끝까지 잠궈 주시고요. 이게 볼트가 안 풀리도록요, 이 락, 락와시가 볼트를 꽉 잡고 있게 두드려 주시면 되는데, 지금 될 수 있으면 완전히 닫게요. 지금 잘 잠겼어요. 자, 이렇게 이, 요 아래쪽에만 이게 이거 뭐야 윤활유가 담기니까요. 아래쪽을 집중적으로 처리했습니다. 볼트 들어갈 구멍 있는데 요 돌아가면서도 다 처리했고요. 상태를 해서 이걸 넣을 때, 붙일 때 가장 주의할 점 또 한 가지 있어요. 여기, 여기 요거 있죠. 요 위에, 요 위에, 여기에 요 부분에 이 용수철이 반드시 올라와야 됩니다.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요 부분에 요 판 있는 사각판, 요 판에 판 위로 요 용수철이 여기 올라가서 여기 올라타야 됩니다. 여기 올라타야 돼요. 반드시 그거만 주의해 주시고, 살짝만 걸어 놓을게요. 다시 끼고 위치가 맞아야 되니까 살짝만 걸어두고, 몇 군데만 살짝 살짝만 걸어두고요. 가습기시 빗나가지 않게. 기어오일은 일 리터 정도 들어가고요. 지난번에 여기서 뺀 게 상태가 양호해요. 양호해서 다시 이거 쓰려고 하는데, 이거 한 일 리터, 일 리터 되니까요. 좀 모자라면 나중에 조금 보충시켜주면 되니까.
이거 이거 오일 뽑을 때 뺐던 볼트 다시 잠겨 있나 확인하고요. 잘 잠겨 있습니다. 시험해 볼게요. 잘 됐는지 가동을 해 보겠습니다. 위에 기어 돌고 있고요. 로터리 기어 지금 돌고 있죠. 로터리 기어 지금 돌고 있습니다. 기어 돌고 있고 밑에 로터리 날도 돌고 있습니다. 지금 풀이 많이 감겼는데 로터리 날도 돌고 있고요. 체인에서 잡소리도 안 납니다. 뚜껑을 열어서 확인을 해 볼게요. 잘 안 보이는데 체인이 잘 돌고 있습니다. 체인이 잘 돌고 있고요. 체인에 오일도 잘 묻어납니다. 로터리 잘 쳐지고 있고요. 자, 누유가 있는지만 이제 다시 확인 한번 해보고요. 누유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는데 이 상태로 좀 뒀다가 아직 안정적이지 않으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살펴서 누유가 없으면 안심하고 사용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 로터리 체인 관리였습니다.